동녘의 초당글밭 일월 이십오일 월요일 북한 인권법을 일상적이지 않은 듯이 여겨지는 국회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십 년간의 논란 끝에 마침내 이십구일 북한 인권법을 처리한다고 하네요. 남북한 관계에 있어 나쁜 영향을 주거나 그 효용성이 떨어져 그동안 미뤄온 법입니다. 북한 인권 증진 노력에 남북 관계 발전 및 한반도 평화 노력을 덧붙이기로 한 것이지요. 새누리당은 국가는 북한 인권 증진 노력과 함께 남북 관계 발전과 한반도에서의 평화 정착을 위한 방향으로도 노력하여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으며, 더불어민주당은 북한 인권 증진 노력은 남북 관계 개선과 한반도 평화 정착 노력과 함께 추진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처럼 비슷하지만 다른 것은 인권 증진에 있어 관계 개선과 평화 정착을 부수적으로 보자는 것과 함께 풀어나가자는 것의 차이입니다. 인권 증진에 대한 생각의 차이가 분명하게 다르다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 법은 취약성을 갖고 있습니다. 한편의 힘이 막강하여 흡수 통일의 숨은 의도로 비칠 수 있다는 점이지요. 인권 증진의 목적이 오히려 남북의 관계 개선과 평화 정착을 해치는 꼴로 전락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십 년 동안 심사숙고를 했다고 좋게 생각해 봅니다. 분단은 분단을 극복하려는 노력보다는 분단을 악용하려는 꼼수로 갈등을 극대화시킵니다. 정정당당하게 권력을 얻기보다는 분단을 이용하여 부당하게 권력을 차지하려 듭니다. 분단을 악용하여 여론을 왜곡시키는 일이 끝없이 터졌던 어제였으니까요. 천구백구십칠 년 대통령 선거 당시 새누리당의 전신인 한나라당은 이회창 후보의 당선을 위하여 북한 측에 총을 쏘아달라고 요청했던 총풍 북풍이 그렇습니다. 선거 때만 되면 분단을 악용하여 권력을 훔치려는 의도를 노골적으로 드러냅니다. 사실 북한 주민들의 인권을 증진시키는 일은 나라 밖의 일입니다. 우리나라의 힘으로 이래라 저래라고 어찌 해볼 수 있는 일이 아니지요. 결국 북한이 스스로 해결해야 할 일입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이 법을 처리하자고 우길까요? 어쩌면 이 또한 분단을 이용하여 정권을 얻으려는 꼼수일지도 모릅니다. 저들은 워낙 사악하니까요. 저들은 워낙 야비하니까요. 저들은 워낙 죄값이 크니까요.
아무튼 너의 죄를 내가 알렸다고 일러줄 민주정권이 필요한 지금입니다. 그리고 진정으로 남북의 통일을 이루어 더불어 사람답게 잘 사는 우리나라를 그립니다. 몸을 움츠리게 만드는 이 새벽에 만만은 제발 얼지 않기를 빌게 되네요. 고맙습니다.